장난감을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뽀뇨 삼촌이에요. 오늘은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는 헬로카봇의 펜타스톰을 소개해볼까 해요. 프론, 스카이, 에이스, 댄디, 그리고 스톰이 합체하면 뭐가 될까요? 바로 우리 앞에 있는 펜타스톰이 된답니다. 다섯 대가 모인 만큼 막강한 파워를 발휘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자파를 만드는 강력한 이엠 배리어 방어막을 사용하는 친구이기도 해요. 뽀뇨 삼촌은 장난감 가게에서 깜짝 놀랐는데요. 또봇브이의 마스터 브이보다 두 배로 크더라고요. 이렇게 비교를 해볼까요? 정말 크죠? 여러분도 실제로 보게 되면 거대한 크기에 입이 쫙 벌어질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갇혀있는 펜타스톰을 상자에서 꺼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상자가 너무 커가지고 꺼내기도 쉽지가 않았어요. 상자 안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크고 멋져 보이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아, 가만 보자. 마치 트랜스포머의 대장인 옵티머스 프라임을 닮지 않았나요? <laughs> 뽀뇨 삼촌도 장난감 가게에서 금방 사와가지고 아래 보이는 설명서를 보면서 천천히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우리 함께 펜타스톰의 매력에 빠져볼까요? 짜잔! 보자. 스톰은 몸통이고, 프론은 오른팔, 스카이는 왼팔, 댄디는 오른발에 있고, 에이스가 왼발로 합체가 되네요. 뽀뇨 삼촌은 펜타스톰 뒷모습이 너무 멋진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적들이 저 거대한 팔과 발을 보면 싸워보기도 전에 무서워서 달아날 것 같은데, 그쵸? 지금부터 펜타스톰에 숨어있는 다섯 친구를 불러올 건데요. 뽀뇨 삼촌 혼자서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우리 같이 해보도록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첫 번째 친구는 펜타스톰의 몸통을 담당하는 스톰이에요. 펜타스톰의 대장이라 할 수 있죠. 평소에는 크고 단단한 트럭의 모습으로 정체를 숨기고 있어요. 합체 모드로 변신하면 작은 로봇이 된답니다. 스톰이 합체 모드로 변신하면 이런 모습이에요. 팔과 다리가 얼만큼 구부러지는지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자세를 취해봤는데, 어... 왜 이렇게 웃기지?
두 번째 친구는 펜타스톰의 오른팔이 되는 프론이에요. 평소에는 우리에게 친숙한 경찰차의 모습으로 도시를 지키고 있죠. 세 번째 친구는 뽀뇨 삼촌이 제일 멋지다고 생각하는 펜타스톰의 왼팔 스카이예요. 어딘지 모르게 주차장에서 한 번쯤 본 것 같은 자동차이지 않아요? 특수기동대인 스와트의 이미지만큼 어, 빠르고 강인한 모습이 마음에 쏙 들어요. 벌써 네 번째 친구네요. 펜타스톰의 오른발을 맡고 있는 댄디예요. 경찰차만큼이나 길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구급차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너무 진짜 같은데. 마지막 다섯 번째 친구는 펜타스톰의 왼발을 맡고 있는 에이스예요. 소방서에서 소방관 아저씨들이 좀 더 신속하게 사고 발생 지역으로 이동하실 때 사용하시는 차량의 모습이네요. 친구들 혹시 눈치채셨나요? 펜타스톰의 몸통은 강한 트럭이고 양팔은 나쁜 범인을 잡는 빠르고 강한 멋진 경찰차에 양다리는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는 든든한 소방차가 사용되었어요. 영상을 시청하는 친구들 중에 나중에 경찰관이나 소방관이 되겠다는 꿈을 가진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혹시 아나요? 여러분이 경찰관, 소방관이 되었을 땐 정말 자동차들이 로봇으로 변하게 될지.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장난감을 들고 찾아올게요. 뽀뇨 삼촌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